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면종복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자를 보시겠습니다. 면은 얼굴 면, 종은 따를 종, 복은 배 복, 배는 등 배입니다. 겉으로는 복종하는 척 하면서 속으로는 복종하지 않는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 말 면종복배는 논어 양화편에 실려 있습니다. 논어의 양화편은 그 노나라 사람 그 권력의 절정이 있었던 그 실권자 양화라는 사람에 대해 쓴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면종복배 이 말은 논어 양화편에도 있지만 당태종의 그 당나라 이세민 당태종의 치적을 기록한 정관정유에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복종하는 척하면서 배신한다 또는 복종하는 척하면서 속으로는 거역한다는 뜻입니다. 그 당태종의 가장 큰 적이었다가 나중에는 충실한 그 신하가 된 위징은 직관으로 이름이 높았습니다. 어느 날 연회를 베풀던 태종 이세민은 위징의 간언을 다 받아들이지 못할 때가 있다면서 잠시 따르는 척 했다가 후에 기회를 모아 다시 간하면 될 텐데 위징은 융통성이 없어 그렇게 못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러자 위징이 정색을 하며 답을 하였습니다. 옛날 폐하께서는 일을 의논할 때 면전에서 좋은 말을 하다가 뒤에서는 불만을 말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제가 마음속으로 동의하지 않으면서 입으로 동의하면 이는 면종복배하는 것입니다. 당태종은 위징의 말을 듣고 그 자신과 다른 견해를 가진 인재들을 대거 등용했고 정관의 치라는 업적을 남겼습니다. 출신이 미천해도 실력이 뛰어난 인재들을 발굴해서 넓게 등용을 했습니다. 물론 그 당태종도 실수가 있었습니다. 고구려 원정에서 참패를 당한 일입니다. 사실 고구려 원정의 실패엔 면종복배의 교훈이 스며 있습니다. 신하들은 황제 면전에서 황제의 뜻에 따르면서도 뒤에서는 불만이 많았습니다.
강력한 무장과 투지를 지닌 고구려를 치려면 그 몇 배의 준비가 필요했습니다. 결국 이 전쟁은 면종복배의 기운을 일깨워준다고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겉으로는 복종하는 척 하면서 속으로는 복종하지 않는다는 면종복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